VIP 라운지에서 멱살 잡힌 시어머니. 다음 날 모든 게 무너졌다. 그리고 복수가 시작됐다. 백화점 한복판에서 며느리에게 멱살을 잡혔습니다. 그날 이후 제 인생도 그리고 그 아이의 인생도 완전히 달라졌죠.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그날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저는 박명자 72입니다. 군산에서 제분소를 40년간 운영하며 평생 일만 했어요. 그 덕에 아들 진우에게 강남 전세금도 해주고 며느리 채린이 방송 장비도 사줬죠. 부족함 없이 살길 바랐거든요. 채린이는 팔로워 15만 명의 인플루언서였습니다. 처음엔 착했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저를 피하기 시작하더군요. 어머님, 제 방송에 나오시면 안 돼요. 팔로워들이 실망해요. 그 말에 마음이 서늘해졌습니다. 손녀 생일날이었어요. 백화점에서 선물을 고르고 있는데 VIP 라운지에서 웃고 떠드는 채린이가 보였죠. 제가 반갑게 다가가자 그 아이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. 친구가 물었어요. 저분이 시어머니세요? 그 순간 채린은 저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. 아니에요. 제 방송 보고 따라다니는 팬이에요. 이상한 분이에요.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가 제 멱살을 잡았습니다. 그만 따라다니세요. 백화점 사람들의 시선이 수백 개의 카메라처럼 저를 향해 있었어요. 그 영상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. 댓글은 지옥이었죠. 인성 최악, 가짜 인플루언서, 패륜녀. 그 아이는 하루 만에 무너졌습니다. 협찬은 취소되고 팔로워는 폭락했죠. 하지만 변명만 늘어났습니다. 그날 컨디션이 안 좋아서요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이제는 참을 때가 아니라 끝을 봐야 한다는 걸요. 저는 40년 동안 쌓아온 인맥을 모두 꺼냈습니다. 법무사, 세무사, 거래처 사장들까지 모아 회의를 열었죠. 그리고 알게 됐습니다. 그 아이의 삶은 전부 제 돈으로 세워진 모래성이었다는 걸요. 오늘부로 모든 지원을 끊습니다. 그 한마디로 끝이 났습니다. 일주일 만에 카드가 정지되고 전세 계약도 취소됐어요. 아들 부부는 단 한 푼도 쓸 수 없게 됐죠. 결국 진우와 채리는 군산으로 내려와 무릎을 꿇었습니다. 어머니, 정말 죄송합니다. 저는 단호하게 말했죠. 정말 반성한다면 일부터 배우렴. 그렇게 채리는 제분소에서 밀가루 포대를 나르기 시작했습니다. 하얗던 손이 거칠게 갈라지고 손톱엔 밀가루가 끼었죠. 그 멱살 잡던 손으로 하루 종일 포대를 옮기고 있습니다. 사람들은 묻습니다. 정말 그렇게까지 해야 했냐고요. 하지만 저는 되묻습니다. 가족을 짓밟은 며느리, 그냥 두는 게 더 옳았을까요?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그녀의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그리고요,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마세요.